로마서 칠 장 십사 절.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지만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나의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한다. 원하는 이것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그것을 내가 행한다. 만일 내가 원치 않은 그것을 하면 내가 이로 율법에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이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십구 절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하지 않았고 도리어 원치 않은 바 악을 행하는도다. 바울이 자기 마음 그렇지 않습니다. 자기 마음은 하나님 법을 즐거워합니다. 그런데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이 계속 벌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선을 원하고 주의 마음의 법, 마음으로 하나님 법을 원하지만 원하는 바를 행치 아니하고 원치 않는 그렇게 미워하는 죄들은 잔뜩 지어갑니다. 아시죠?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겠나고 탄식하고 절망합니다. 여기서 자유할 수 있는 영혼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면 왜 이런 문제가 겪을까요? 이거는 인간의 팔자지에 타락된 죄인이거든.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런 자신의 모습 보고 절망하고 탄식하는데 마지막 구원을 이루어갑니다. 바울이 이런 가운데 구원된 이유가 뭘까요? 바울은 갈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사모하고 말씀대로 살아가겠다는 열망이 있고 뜨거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 자기 속에 그런 죄가 나오면 그런 탄식을 합니다. 탄식하면서 끊임없이 자기가 범하는 죄, 원치 않는 죄 범하는 자신을 보고 미워하고 주님 도우심을 구하면서 달려가니까 구원되었다고 합니다. 바울이 구원받은 원리가 뭘까요? 자, 모든 사람이 다 있습니다. 타락된 죄가 있습니다. 자기는 하나님의 법을 원해도 자기는 죄를 짓는 것, 이 모습 보면서 바울은 예, 이걸 절망합니다. 절망하고 탄식합니다. 그리고 제발 이 죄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갈망합니다. 없을 수는 없지만 있는 것들을 어떻게 반응하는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울의 구원은 예, 자기 모습을 깨달았지만 절망치 않고 그것을 미워하고 거기다 극극 부인하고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함으로 끊임없이 회복의 갈망을 가졌거든요. 바울은 기억하십니다. 회복의 마음, 갈망이, 이 갈망이 기적을 만들어내는 거라. 아까도 얘기했지. 마음을 언제든지 주께로 돌이키면 주님의 영광을 그걸 보는 것처럼 볼 수 있다는 거거든요. 마음을 돌이키기만 하면 역사를 합니다. 그럼 보십니다. 바울이 이렇게 절망하는데 이런 가운데에서 어떤 마음 갖고 있는가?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아이고 사람이 뭐 어쩔 수 있나? 다 그렇지. 그런 하나님의 마음 갖고 가는 사람들은 구원이 안 됩니다. 천국 못 들어갑니다. 자기가 어떻게 또 어떤 죄를 지어도 그 죄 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갈망하고 기도하고 도움 구하면서 가는 사람은 그 갈망들이 영적 전환을 이루어서 그 죄에서 벗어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을 이루고 가시는 은혜와 능력이 되게 될 줄 압니다. 맞습니까? 그럼 보십니다. 우리는 현실은 이럴지라도 우리 마음으로는 뭐라고 해요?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기로 갈망하고 작정하고 기도하고 도심 구하고 그래가는 겁니다. 이럴 때에 모두가 다 그렇습니다. 어떤 마음 가질까요? 이때에 뭐 다 그렇지 하고 그걸 신중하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고 다 그렇다고 그냥 받아들인 인간치고 구원의 역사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의지가 하나님의 구원을 능력을 경험하는 통로가 된다 했지. 이건 의지입니다. 의지 여러분. 의지를 드려야 그분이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은혜 받은 은혜가 그것을 대신해 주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에 의지를 발동시키십니다. 마음을 뜨게 만들고 그로 달려갈 수 있도록 역사를 해주십니다. 결정하고 달려가는 것은 본인 문제긴 하지만 은혜 역사는 그 마음에 갈망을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갈망을 가졌다 돌아서서 잊어버리면 그런 사람은 구원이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절대. 내가 좀 어떨지라도 이 문제에 대해서 바울처럼 참으로 탄식하고 예, 이 죄를 미워하시고 이 죄 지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몸부림치고 주께 달려가면 하나님의 큰 은혜와 구원의 역사가 임하게 되게 될 줄 믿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에게 지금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어쩔 수 없다 아닙니다. 그 생각 자체가 위험합니다. 반드시 변화될 과정입니다. 그죠? 보십니다. 영적 성장이 왜 이루어질까요? 영적 성장은 예, 빛이 들어오면 육이 뭔지 사망이 뭔지 깨닫는 겁니다. 그러면 깨달았다면 빼내야 되거든요. 빼내야 됩니다. 빼놓고 나면 그 다음 채워집니다. 만약 보십니다. 아담의 본성이 죄 가운데서 그게 뭔지 깨닫지 못하고 회개도 안 하고 그 상태 가운데 거룩한 능력 받아봐야 어입니다. 어. 아무리 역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들어오면 비워야 됩니다, 여러분. 비우는 작업을 통해서 깨닫고 발견은 고통스럽지만 그것을 해야 비워지면 그 다음부터 하나님이 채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래 보십니다. 제가 얼마 전에 말씀했지. 이게 깨달아지는 것은 원수마귀에서 완벽한 자유를 누리게 만드는 하나님 은혜입니다. 이거. 깨닫고 갈망하고 깨닫고 기도하고 깨닫고 회개하면 그도 역사가 없거든요. 그런데 이게 있는데 깨닫지도 못하고 가면 어둠 가운데 잡혀서 얘가 늘 우리를 주장합니다. 어쨌든 말씀으로 내 상태가 어떤 걸 깨닫고 깨달은 문제를 갈망하고 절망하는 이런 은혜가 하나님의 기적과 역사를 만들어내는 은혜가 되게 될 줄 알겠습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자세를 봐야 됩니다. 받은 말씀에 나는 어떻게 반응하는가? 어떤 자세를 취하는가? 원하는 바 죄는 행하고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않는가? 이걸 정확히 인지하셔야 합니다. 그게 문제가 되셔야 합니다. 그래서 기도하지 않고서는, 그래서 금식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마음을 주셔야 그 마음의 역사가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집니다. 절대에 이런 것들을 심상히 여기시면 안 됩니다. 가볍게 여기시면 안 됩니다. 이런 것이 문제가 되는 자에게 영적 진보가 되고 영적 성장이 되지, 이거에 대해서 무감각한 자에게 영적 성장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없습니다, 여러분. 아까도 말씀했지. 보여집니다. 왜요? 빼라고. 빼면 보여주고 뺐던 그 은혜가 채워집니다. 그렇게 계속 배울 때마다 채워지거든. 그게 영적 성장입니다, 여러분. 육에 대한 것, 사망, 어둠에 대한 것, 이걸 깨닫고 빼지 않는 한 영적 성장, 성숙은 절대 없는 것임을 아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참으로 이것을 살펴보셔야 되고 깨달아야 되고 그 다음 이걸 미워하셔야 합니다.
미워하시면 얼마 안 지나면 하나씩 해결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인지하고 인지된 영역 속에서 내가 의지를 가지고 주께 달려가며 모든 역사와 기적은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지는 기적을 만들어나게 되게 될 줄 알겠습니다. 자, 하나님이 깨닫게 하셨다. 이거. 그러면 은혜인 자의 특징은 저, 저것이 뭐가 불편해야 됩니다. 저것 때문에 힘들어야 됩니다. 아니, 이걸 깨닫게 하셨는데도 전혀 관계없이 편하게 잘 지낸다. 그 있을 수가 없습니다. 깨닫게 하셨는데 이것 때문에 늘 걱정이 되고, 이것 때문에 뭔가 늘 불편하고, 이것 때문에 늘 마음이 안 편하고 계속 그래 가는 자들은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인데도 전혀 관계없이 억수로 편하게 하나님의 평강 다 누린다. 그 인간도 아닙니다, 여러분. 민자 가운데서. 그럴 수는 없는 겁니다, 이거. 그래서 말씀 들을 때마다 깨닫고 발견된 내 죄, 그렇게 내가 마음으로 법을 원하지만 계속 이 죄를 짓는 이 모순 덩어리에 내 자신을 불편하게 여기세요. 그런 가운데 평안 안식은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 안식이 평강이 언제 임하는가 봤습니다. 이거는 예, 자, 여기 있는데 그 다음에 영의 역사가 스파크를 이룹니다. 저녁이 크면 클수록 갈등이 제일 클라이막스 올라갑니다. 그리고 점점 육이 깨지면 깨지면 깬 만큼 깬 만큼 안수로 점점 옵니다. 때가 되면 예, 육에 대해서 깨달은 죄에 대해서 어지간히 해결하는 마음이 되면 그 사람은 거의 평강 딱 누려갑니다. 죄 있지 아직 자각이 안 됐거든. 자각되면 바로 해치웁니다. 그러니까 내가 깨달은 영역 속에서 내 스스로 책망할 것이 없으면 담대하게 평강 속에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지금 그렇게 내가 원하는데 되지 않는 그 죄, 그 연약함이 무엇입니까? 그게 불편히 여겨집니다.